남해에서 삼천포 대교를 지나면 경남 사천입니다. 그곳에 바다 위에 작은 섬처럼 떠있는 중촌항이 있습니다. 보기엔 작고 조용한 어촌. 이곳엔 어떤 이야기들이 숨어 있을까요? 돌아온 고향, 영삼 씨는 이제 작은 어촌을 이끌어가는 주역이 됐습니다. 한여름의 새벽바다는 꽤 쌀쌀한 기온을 머금고 캄캄한 바다엔 작은 배 한 척이 홀로 불빛을 밝힙니다. 그래도 아내가 함께 있어 든든한 조업이죠. 집 나간 며느리도 돌아오게 만든다는 전어는 가을철 별미로 유명합니다. 금어기가 끝난 뒤 바로 잡은 전어를 햇전어라 하는데 어떤 이는 가을보다는 여름 햇전어를 더 쳐주기도 한답니다. 한 해 전어 농사의 시작을 알리는 햇전어. 오래 기다린 만큼 풍성한 수확을 기대해보아도 좋을까요?
근데 이거 뿌린 지 한 5분 만에 올리시던데 그래 해도 올라와요?
예. 예, 이거는 뭐, 전어는 그렇게 해서 잡습니다.
많이 잡은 겁니까? 안 잡힌 겁니까?
안 잡힌 겁니다. 예.
전혀 안 잡힌 거예요.
처음 시작인데, 금어기 끝나고 처음인데, 올해 전어가 많이 없을 것 같네. 영 재미가 없네.
오랜만에 조업인 탓에 기대가 컸던 걸까요? 아니면 아직 때가 아닌 걸까요? 봄을 지나 여름, 그 끝에 첫 전어를 만난 것처럼 어부의 기다림 끝엔 풍성한 수확이 있으면 좋겠습니다.